오늘도 반갑습니다. 저는 교실 떠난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저는 오늘 지금 충청도의 어느 깊은 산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주변에 한 200m 안에는 사람도 없고 깜깜한 숲속입니다. 차 창문을 조금 열어뒀는데 혹시 바람 소리나 새 소리가 들리더라도 놀라지 마십시오. 깜깜한 밤 순수한 자연의 소리 즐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박경리의 현대소설 불신시대입니다. 서로 믿지 못하는 사회, 사람이 나쁜 것이 아니라 환경이 문제일까요? 도움되는 국어자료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해 주시고 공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길잡이입니다. 사람이 나쁜 것이 아니라 환경이 문제일까요? 서로 믿지 못하는 사회의 고발, 박경리 불신시대 해설. 생각할 수 있는 유일한 고등동물이 인간이라고 하는데 회의가 들기도 합니다. 각종 사기 사건이 뉴스를 도배하고 개인의 이익을 위해 사람을 죽게 하거나 죽이는 일까지 흔합니다. 겉으로는 정의로운 척하지만 자신의 이익만 챙겨온 사람이 높은 자리를 욕심내는 것이 현실이기도 합니다. 인간은 환경의 지배를 받는 동물이지만 남을 속일 수 있는 유일한 동물이기도 하다는 것이 실감납니다. 일제강점기나 전쟁 상황에서는 더 말할 것 없었을 것입니다. 6.25 전쟁으로 남편을 잃고 아들마저 잃어버린 주인공의 삶을 통해 전후 허위와 위선, 그리고 부조리한 불신시대적인 상황을 섬세한 문체로 그려낸 소설입니다. 이를 통해 전쟁의 비극성과 인간의 이기적인 잔인함이 넘치는 사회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으면 좋은 작품, 안수길의 제3인간형, 이범선의 오발탄, 손창섭의 잉여인간이 있습니다. 이 작품들은 물론 제 블로그에 다 있습니다. 방금 이 깜깜한 산속에 차가 하나 지나갔습니다. 이의 배경입니다. 이 작품은 박경리의 전쟁 체험이 담겨있는 자전적 소설로 6.25 전쟁 직후의 부도덕하고 타락한 사회 현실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전후의 사회 현실이 초래한 궁핍과 정신적 황폐화는 인간성의 타락으로 이어지는데, 작품 속에 등장하는 의사나 종교인들의 모습은 바로 이런 타락한 인간 군상의 모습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요즘도 어떤 종교인들, 의사들이 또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고 있죠. 불신이 만연한 시대 현실과 그 시대가 인간성을 어떻게 훼손시키는가를 날카롭게 파고들어 형상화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작품 줄거리입니다. 6.25 전쟁으로 인해 남편을 잃은 진영은 그 상처가 아물기도 전에 외아들 문수마저 잃는다. 문수의 죽음은 의사의 실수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진영은 도수장의 망아지처럼 죽어간 아이의 울음소리를 잊기 위해 종교에 매달려도 봅니다. 그러나 그녀가 본 것은 시주받은 살을 착복하는 중과 도적맞을까봐 신발을 사들고 예배보는 신도들 뿐이었습니다. 진영은 그들로 인해 아이의 영혼까지 더럽혀진 것을 참지 못하고 분노를 터뜨립니다. 진영은 그 부당함에 항거하고 고발하는 것, 그것만이 살아남은 자기 자신의 존재 이유라고 생각하며 죽은 아이의 사진을 불사르고 삶의 의지를 가집니다. 자, 한눈에 보기입니다. 본문을 제가 다 해석 안 할 겁니다. 앞에 이해의 배경, 줄거리, 한눈에 보기 이런 걸 참고하면 됩니다. 불신시대는 6.25 전쟁 이후의 부패한 사회 현실, 혼란한 사회 상황이 만들어낸 계산적이고 속물적인 사람들과 부조리한 사회를 의미합니다. 기만적인 배금주의. 배금주의는 돈을 배척하는 게 아니고 돈을 중요시하는 태도입니다. 물질 만능주의와도 연결되겠죠. 배금주의 사회를 뜻하는 말입니다. 불신시대는 바로 이런 배금주의 사회를 뜻합니다. 인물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진영, 한국전쟁 중에 남편을 잃고 아들도 의사의 무성의로 죽게 되는 비극적인 여인입니다. 요즘 우리나라도 보면은 의사들은 사고를 냈는데도 사람을 죽게 했는데도 면허가 취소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다시 또 개업하고요. 사회에 대한 피해의식을 지니고 있으며 자신이 처한 상황을 불신시대로 규정짓고 냉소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아주머니는 천주교 신자인데요. 진영이 신앙으로 의지하려고 했으나 진영의 돈을 빌려 돈놀이를 하다가 돈을 떼이고 궁지에 몰립니다. 어머니는 남편과 외아들마저 잃고 오직 딸 진영이 하나만을 의지한 채 무기력하게 살아가는 여인입니다.
그 삶의 고난과 불행을 불교에 의지하려고 합니다. 의사는 약의 양을 속이고 무면허 진료까지 합니다. 무관심하고 무책임한 진료로 진영의 외아들 문수를 죽게 합니다. 상배는 천주교 신자로서 자기 아버지에게 가롤동 아주머니 돈을 빌리게 한 후 아버지가 죽자 돈을 빼먹습니다. 종교인들도 이거 사실 우리 하느님이나 부처님, 또 마호메트, 그분들은 공자까지 포함해서 그분들은 정말 좋은 분들입니다. 그죠? 근데 그거를 우리는 사람을 통해서 보는 거죠. 특히 이제 우리 기독교의 경우는 그 사람에 의해서 전도되다 보니까 좀 그런 경우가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중은 진영의 아들 문수의 시도식 날에 돈이 적다고 노골적으로 불만을 터뜨리는 배금주의적 인물이다. 돈을 숭배하는 사람이다, 이런 뜻이죠. 돈의 많고 적음에 따라 사람을 달리 대합니다. 사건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발단은 한국 동란 중 남편과 사별한 진영은 유일한 희망인 아들 문수마저 의사의 무성의한 진료로 잃게 됩니다. 전개, 친척 아주머니의 권유로 성당에 갑니다. 그러나 진실성보다 세속성을 느끼고 발길을 끊습니다. 위기는 폐결핵의 진영, 병원에 가지만 함량 미달의 주사약 처치 등 병원의 부조리에 환멸을 느낍니다. 요즘 그래도 우리나라 많은 의사들은 상당히 실력도 있고 정성을 다하는 것 같습니다. 설정, 염불보다 제밥에 신경을 쓰는 절간의 환멸을 느끼고 친척 아주머니의 부당한 처사에 또 분노를 느낍니다. 결말은 아들의 사진과 위패를 불태워버리고 타락한 세상에 저항할 것을 마음속으로 다짐합니다. 자, 감상하기는 넘어가겠습니다. 앞에 내용들 있고 정리 다 해놨고요. 뒷부분 줄거리도 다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본 부분은 블로그에 다 있습니다. 파일 받으신 분은 다 있겠죠. 블로그를 통해서 꼭 읽어보기 바랍니다. 정리하기입니다. 관련은 현대소설, 전후소설, 또 사회의 문제를 다루는 사회소설입니다. 성격은 우리 현실의 문제점을 고발하고 있죠. 고발적이고 또 사실적, 또 비판적입니다. 현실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주제는 혼란기의 부정적 사회상에 대한 분노와 고발입니다. 특징은 전지적 작가 시점이고요. 오타가 들어 있습니다. 배경은 9.28 수복 이후 혼란기, 공간은 1950년대 바로 서울이죠. 대화를 통해 인물의 관계, 성격, 사건을 보여줍니다. 이런 건 뭡니까? 이런 게 보여주기죠. 말하기가 아니고 간접적 제시다. 그죠?
인간성마저 파괴하는 전쟁의 비극성이 드러나고요. 생명을 경시하는 당시 사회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돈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숭배하여 삶의 목적을 돈 모으기에 두는 배금주의적 경향이 나타납니다. 배금주의는 아까도 말했는데요. 돈을 최고의 가치로 생각하는 경향입니다. 비극적 결말이 아니라 희망을 암시하는 결말로 긍정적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활동 확인은 문제은행 활용하시면 됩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제가 살아있는 한 좋은 자료로 보답하겠습니다. 네이버 구글 다음 어디서나 검색은 박전현입니다.